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귀쪽에 있는 백돌을 잡는 문제입니다. 사활의 난이도가 중급을 좀 넘어서 한 고급 정도의 어, 난이도가 될 것 같네요. 자, 이 형태가 백이 귀쪽 삼삼을 들어왔을 때 뭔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은 그런 형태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잘 어, 익혀두신다면은 실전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같이 한번 정답 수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모양 자체가 이런 장면에서 흑이 넘어가자고 하고 백이 먹여치기를 하면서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사실 여기서 백이 그냥 단수를 쳤다면은 흑은 꽉 이어주면서 귀쪽 바보사궁의 형태로 백이 쉽게 잡히는 모양이죠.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이걸 그냥 단수가 아니라 먹여치기를 한 거예요. 보통 이렇게 됐을 때 진행이 어떻게 되냐면요. 흑이 하나 따내고 단수, 이을 때 단수, 그리고 이을 때 여기까지 이렇게 두 집 모양이 만들어지는 이런 이제 변화도들이 많이 보이죠. 그래서 이거를 삼 번 자리를 그냥 이으면 백이 살아버리니까 삼 번으로 귀쪽을 들어가는 수읽기들을 하실 거예요. 따내고 잇고. 실제로도 어, 화점 삼삼을 백이 침투했을 때 이런 형태의 사활이 나오는 그러한 모양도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요. 지금 이건 이제 패가 나는 거잖아요. 이렇게 패를 만들지 않고 그냥 잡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자, 정답 수순을 한번 먼저 볼게요. 일단 이 문제는 뭐 그냥 있는 거 당연히 안 되고요. 또 왼쪽을 나가는 것도 단수, 단수가 되니까 양쪽 두 집 나죠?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첫 수로는 이 한 점을 따낸 다음에 뭔가를 하던가 아니면은 뭔가 이런 데 속안에를 좀 더 치중을 먼저 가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이 문제의 정답은 하나를 따내는 거예요. 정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백이 단수를 치죠. 이때 이걸 뻗어나가서 패를 하는 게 아니라 한번 이어주세요. 그리고 백이 막죠. 여기서 당연히 이어야 되는 이수, 이 오 번을 이으면 안 돼요. 이걸 잊지 않고 이때 치중을 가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어, 수가 보이실 거예요. 백이 여기를 받아준다면은 백이 죽으니까 백은 당연히 흑 네 점을 따내겠죠. 이때 이걸 그냥 넘어가시면은 백이 살아버려요. 그죠? 이 두 집이 나죠. 이 구 번을 딱 찝어야만 요 아래쪽을 옥집을 만들 수가 있는데 구 번이 자충이 되니까 둘 수가 없는 거고 결국 왼쪽 따내고 막으면서 두 집이 확보가 되겠죠. 그래서 흑은 칠 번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치중을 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니까 모양이 되게 웃기죠. 자, 요거 이으면은 여길 넘어가서 백이 죽었고 백이 왼쪽을 이으면 아래쪽을 끊고 넘어가면서 백이 잡히죠. 이렇게 흑이 네 점을 잡힌 상태에서 끝까지 치중을 들어가게 되면 결국 양쪽 맛보기로 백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흑이 따내고요. 단수 칠 때 이어주고 칠 때 치중, 따낼 때 치중을 가면서 백을 잡는 어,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재밌는 형태죠. 자, 어, 보통 거기다가 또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지 않고 이렇게 붙였을 때도 이런 거를 이제 막 고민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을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넣었을 때 요거 이어주고요. 단수 칠 때 치중을 가시면 돼요. 삼 번과 오 번은 수순을 좀 바꾸셔도 상관은 없어요. 삼 번으로 먼저 있지 않고 치중 가서 단수 칠 때 그때 이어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해서 똑같이 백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문제, 자, 요렇게 푸신 분들 한번 왜 틀렸는지 해볼게요. 따내서 이거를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어, 이 치중을 가는 자리 있잖아요. 그래서 이 일 번 자리를 오 번을 먼저 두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냐면은 지금처럼 네 점의 단수가 됐을 때는 저걸 버린다는 생각을 하기가 사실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일 번으로 첫 수로 여기를 치중을 가서 백이 받아줄 때 그때 따내는 게 정답이 아닌가, 이렇게 수읽기를 하신 분들 꽤 계실 텐데요. 자, 이거는 틀렸어요. 자, 그 이유는요. 백이 오른쪽을 따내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흑이 넘어가는 걸 할 수밖에 없는데 이때 한 집. 단수를 먼저 쳐도 되고요. 흑이 따낼 때 뻗어서 두 집이 완성이 됐죠. 자, 그래서 지금은 일 번 자리 치중을 먼저 가는 수는 성립이 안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딱 하나, 따서 다 메어진 다음에 치중을 가는 거, 요거밖에 없어요. 이거 외에는 다른 거는 이제 사실 뭐 크게 할 게 없고요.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